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게임을 통한 재테크 방법을 연구하는 네이버 카페 개재연 연구소장 천사의 기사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M에서 열심히 모아두었던 은화를 현금으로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이템 거래 사이트에 은화 판매글을 올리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판매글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올리고 다른 일을 보다 보면 핸드폰으로 결제 문자가 날라옵니다. 그럼 아이템 거래 사이트에서 쪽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상태가 되는데요. 이 쪽지를 통해서 구매자와 협의해서 거래소에 올릴 품목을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은화 구매자가 사억을 구매하고자 한다고 치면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 극모리그 장궁이라고 치면요. 이렇게 강화를 했을 때 금액들이 나오거든요. 그럼 사억을 넘겨야 하니까 여기 보시면 삼십이 강이 되었을 때 하한가가 삼억 팔천 정도 되고 상한가가 사억 칠천 정도 되니까 이 사이에 사억을 입력을 해가지고 이 삼십이 강짜리 극모리그 장궁을 사주시면 사억이 그쪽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대략 오 분 후에 아이템이 등록이 되면 구매자에게 다시 확인을 한 후에 이 물품을 구매하여 줍니다. 물론 수수료는 구매자 부담이 되는 것이고요. 이 문구를 은화 판매글을 올릴 때 다시 한번 기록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수료 부담 문제로 서로 다툴 필요는 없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은화 거래가 많은 양이면 여러 아이템을 은화 구매자는 올리고 판매자는 그 물품을 정확히 사주면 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생각보다 간단하죠? 열심히 모은 은화의 처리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용한 정보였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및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 클릭하면 원상복귀 되니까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게임으로 재테크를 희망하시는 분은 네이버 카페 게임을 통한 재테크 연구소에 회원 가입을 통해 카발 온라인뿐만 아니라 다른 게임에서도 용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감기 걸리신 분들이 많은데 몸 관리 잘 하시고요. 그럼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천사의 기사였습니다.